교육부가 대학 입학 전형료 인하를 요구하면서 도내 대학들의 눈치 싸움이 치열합니다. 다음 주까지 인하폭을 결정해야 하는데 지역 현실을 모르는 처사라는 볼멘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학 입시 전형료에 문제가 있다며 인하를 지시한 대통령.
만약에 대학 입시 전형료가 합리적이지 못하고 과다하다면 올해 입시부터 바로잡았으면 합니다.
교육부는 9일 만에 전국 4년제 대학에 인하 계획을 요구했습니다. 기한은 다음 달 4일. 재정지원 사업의 평가지표로 활용하겠다고 압박했습니다.
많은 대학은 많은 대학만큼 또 얼마나 줄일까 눈치를 보고 있는 거고, 소규모 대학은 더더욱 힘들어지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고.
얼마나 내릴 수 있을까? 지난 2015년 기준 도내 4년제 대학 가운데 가장 수입이 많은 곳은 충북대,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 청주대 순이었습니다. 1인당 전형료는 2만 8천 원에서 6만 2천 원까지로 평균 4만 5천 원. 하지만 전형 이후 돈이 남은 건 불과 4개 대학뿐, 그것도 수십만 원 정도입니다. 지원자가 적다 보니 인건비와 홍보비 등에 더 많은 돈을 썼다며 오히려 8곳은 적자였다고 항변합니다.
전형료 원가가 얼마인지도 전혀 고려되지 않은 상태에서 각 대학이 알아서 줄여라 이렇게 요구하는 거는 지역의 사정이나 현황을 제대로 잘 이해하지 못한.
대학별 전형료뿐 아니라 대입 원서 접수를 대행하는 업체의 수수료를 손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